중개업 기술의 꽃은 상가다.
네. 어.
그래서 나는 상가를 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중개업 성공 엑스파일. 이번에는 남자분들이 중개업을 시작하면 아, 주택시장은 여자들 노는 데 아니냐, 여자들한테 어떻게 이기냐, 여자들의 말빨에 어떻게 이기냐 이러면서 또 그분들이 갖고 오는 멘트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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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데요?
중개업 기술의 꽃은 상가다.
네. 어,
그래서 나는 상가를 해야 되겠다. 막 이런 얘기를.
남자분들? 어, 어.
오, 예, 예. 되게 중개업을 처음 만나시는 분들 중에 그러한 사고를 갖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어.
아마 이렇게 기존 주택시장의 여자, 여성분들이 워낙에 탄탄히 많이 하시니까 그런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중개 안 해보신 초보, 상가 지역에 오픈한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음. 아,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초보는 상가 지역이나 물건은 진짜 중개할 창업되는 물건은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상가만 전문으로 한다고 해서 중개업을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상가가 더 배우기 어렵지 않아요?
아우, 아무래도 어렵고요.
어.
아파트 주택보다는 아무래도 상가가 좀 배우긴 어려운데 주택이 기반이 돼 있다 하면 상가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하냐면 저는 주택시장이 가장 표준화되어 있는 거래 시장이거든요.
응, 응, 응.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일반적인 이 표준화되어 있는 시장을 이해를 정확히 하고 뭐 계약서까지 끌고 가는 절차나 아니면 계약 이후 잔금까지의 과정, 또 잔금 이후에 하자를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있다고 하면 토지가 됐든 상가가 됐든 뭐가 됐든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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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가가 됐든. 어, 맞아요.
아마 중개시장을 모르시니까 이제 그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건데 거꾸로 이게 저희가 중개를 해보면 알지만 아파트나 주택은 돈에 맞춰야 되고 입지에 맞춰야 되니까 여기 하겠다 그러면 이 집 아니면 저 집을 해요.
응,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 섹터 안에서.
어, 맞아요.
그런데 상가는 여기, 여기, <laughs> 저기를 같이 비교하니까 어, 이미 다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도 어이없이 날아가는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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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청 많죠.
그런데 그런 곳에서 중개를 잘 배우실 수 있다? 아, 이거 조금 무서운데.
어려, 어렵긴 해요.
음.
어, 제가 지금 있는 현장이 상가 현장 쪽이긴 한데요.
음. 음.
문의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또 상가는 너무 주택보다 너무 광범위해요, 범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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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로. 왜냐하면 주택 같은 경우는 지역이 정해져 있으면 평형과 금액이 정해져 있잖아요.
음, 음, 음.
상가도 물론 평형과 금액이 정해져 있기는 한데 범위가 분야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창업 분야에 따라서 그 업무 분야에 따라서 내가 일반 프라자 상가에 오픈을 하게 될지 아니면 단지 상가에 하게 될지 그런 케이스마다 주택보다도 사례가 더 많다 보니까 초보자 상 뭐 남자분들이 초보자가 주택은 여자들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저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전에 부동산 중개업 하시던 분들 중에 아파트 단지 내에서 중개업 창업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남자분들이. 그러면서 한 달에 몇 천씩 가져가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봐요. 근데 그분들은 상가도 물론 같이 옆에서 격주하지만 주택을 기본으로 끌고 가면서 상가를 할 수 있는 마인드가 중요하지, 예, 마인드가 중요하지 내가 아, 쪼잔해서 주택 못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상가, 상가를 꼭 해야지만 뭐 남자로서 뭐 상가에 꼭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건 아니야, 진짜로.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어떠한 케이스를 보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상가 중개를 잘 하시려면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장사 경험이 있어야 돼요.
음. 네. 어, 맞아요. 내가 창업을 해봤던 경험.
장사 경험이 있어야 상가 뭐 이십오 평에다가 뭐 테이블을 몇 개 어떻게 놓고 주방을 어떻게 놓고 그리고 손님이 몇 회전 돌아야지 여기 임대료를 낼 수 있는 업종이냐, 이거에 대한 계산법이 조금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전혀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저 가끔 어떤 경우도 있, 있냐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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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말 되게 젊고 파릇파릇한 남자 대표님들이 이제 자기가 상가 중개를 하겠다고 저희 교육에 와요.
오, 음,
그러면 그분한테 뭐라 그래요? 혹시 장사해봤어요?
아,
어디 식당 가서 일이라도 해봤어요? 이렇게 물어보고요.
맞아.
진짜 독설을 날리는데, 아, 저희 교육받는 동안 어디 가서 호프집 가서 알바라도 좀 해보고 오시라고.
알바레들 보고, 어, 맞아요.
그리고 나서 본인이 진짜 상가에서 중개를 할 건지 말 건지를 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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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냐면 어, 주인의 마음을 이해 못하고 종업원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면 이 상가가 어떠한 업종으로 빠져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
음, 음,
이러한 것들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이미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에 비해서 네, 덜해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또 그런 케이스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정말 장사하면서는 실패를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런데 그분들이 중개업으로 전환을 해서 본인의 실패 경험을 이 중개업의 손님들한테 중개를 해드릴 때 녹이는 케이스도 많이 봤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 경험이 중요하지 상가라고 중개하기 쉬운 거?
쉬운 건 아닙니다.
엄청 어려워요, 상가.
어, 맞아요. 그러니까
업종별 제한 요인 뭐 이런 거 다 체크해야 돼서 실제 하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상가 중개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음,
사고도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법도 많이 많이 바뀌면서 그걸 그때, 그때, 그때 계속 지금 해야 되던 상황이다 보니까 사례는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사고가, 중개사고가 주택보다 더 많은 게 상가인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대표님, 이명숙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도 상가 시장에 중개업만 관여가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분양하시는 분들도 상가 쪽으로 분양도 하면서 그분들 영업 노하우 정말로 못 따라가요.
음, 맞아요. 음,
그런 분들도 되게 잘하는 분들 앞에서 저희들이 초보자들이 상가를 시작을 하겠다고 하면 어렵고, 두 번째가 프랜차이즈 창업 점포 개발하는 팀원들이요 엄청나요.
그렇죠. 네, 네, 네. 점포개발팀들.
그분들 자기들 프랜차이즈 관련된 사이즈, 규모, 입지 분석, 그다음에 상권 분석이 저희 중개업자보다도 월등히 뛰어나게 잘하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따라가면서 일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어리버리하게 대충 예, 사무실에다 딱 꼽아놓고 뭐 사무실 차려놓으면은 뭐 손님이 들어오고 내가 손 절대로 못해요.
그렇죠. 음. 맞아요.
저희들도 사무실에 상가 계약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거든요.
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도 사무실에 초보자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 그분들이 보는 개념이 없어요. 하다 보면은 어 그러면 이 프랜차이즈를 찾으러 왔어. 제가 이 프랜차이즈를 할 건데 업종을 어- 어디를 입지에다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 프랜차이즈의 성향과 특징을 몰라.
음.
그러면은 그 성향과 특징을 모르면 그 프랜차이즈도 공부를 해서 그 성향과 특징에 맞는 상가를 갖다 놓잖아요. 그러면 또 점포 개발팀에서 no를 해요.
<laughs> 응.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케이스마다 계약률이 굉장히 안 나와. 그러다 보면 주택은 그래도 계약률이 좀 나오는데 상가는 계약률이 안 나오다 보면 특히 남자분들은 가장이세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힘들어요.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어, 어, 그러면 몇 달 하다가 중개업 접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중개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큰 성공을 얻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작은 성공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모아서 이렇게 성공을 이렇게 해본 경험으로 커다란 거 커다란 거 조금씩 사이즈를 늘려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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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그러한 면에서 첫 창업지 너무, 어, 화려하고 있어 보이고 이런 데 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성향에 따라 많이 다르겠지만 골목에서 주민들하고 상담하면서 그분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 왜냐하면 소통이 되는 게 중개에서 제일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음, 음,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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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맞아, 맞아요.
그러한 것들 먼저 경험하시고 그 이후에 아, 나 상가도 가볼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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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입주장도 가볼래. 나 아파트도 가볼래. 이렇게 조금 단계 단계 진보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초반에 시작한 게 원투룸이었어요.
음. 음. 음, 음.
원투룸에 거기 막 다니면서 막 스티커 붙이고 명함 붙이고 하면서 거기에서 아, 이렇게 해도 되게 힘들구나.
음. 음.
그래서 전 중개를 이렇게 앉아서 고고하게 하는 업으로 생각은 안 하고요.
음. 고고하게. <laughs>
저는 일명 노가다라고 해요.
어, 맞아.
정말로.
그게 몸에 배어야 그 다음을 이렇게 생각해낼 수 있어.
발로 뛰는 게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이렇게 할 수 없으니 어떻게 할까?
어, 어, 어.
이렇게 할 수 없으니 어떻게 할까?
어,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진보하는 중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쌓여야지만 상가는요, 안 배우고 공부를 진짜 안 했다 하더라도 주택 시장에서 중개를 잘했다 하면은요, 상가는 그냥 쉽게 잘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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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진짜. 이제 그 제한 요인들, 이제 법령에 의한 제한 요인들이 걸리는 업종들은 일부 업종이거든요.
음, 맞아요.
뭐 유흥업소 아니면 식당들은 또 사이즈별로 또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어, 처음부터 상가 중개를 할 때 그런 거 먼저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소매점, 미용실 뭐 이러한 것들 먼저 진행하시다가 한 단계 한 단계 늘려가시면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상가에 집중하지 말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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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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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 응.
어, 이게 드리고 싶은 얘기고요. 상가 중개하고 관련해서는 할 얘기가 되게 많아서 아마 오늘 말고도 이 이후에 여러 번 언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열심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어. 네.
하나하나 처음부터 원룸, 저 처음에 시작한 게 삼백이십오만 원짜리였습니다.
네. 아, 삼백이십오 쓸 수 있어야 삼억에 오백 쓰실 수 있어요.
<laughs> 네. 이백오십만 원짜리 상가도 쓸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쓸 수 있어요.
네, 한번 기초를 조금 다지시면서 분야를 넓혀가시는 거.
예. 네.
대표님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작은 성공을 쌓아서 큰 성공을 만들자.
네. 오케이, 맞습니다.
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 여기까지고요. 또 뵙겠습니다.
네. 네.